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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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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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wanna swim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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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wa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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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wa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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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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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wanna swim tonight. I wanna swim tonight. I wanna dance tonight. I wanna dance tonight. I wanna jump tonight. I wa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Yeah.
나나나나나나나 노노노노노노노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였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유튜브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의 세 번째 전도 여행에 대한 말씀이에요. 바울은 총 세 번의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오늘이 바로 그 세 번째 전도 여행에 대한 시간입니다. 음, 바울은 세 번째 전도 여행에서 매우 중요한 곳에 들르게 되는데요. 바로 그곳은 에베소입니다. 에베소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잠깐 들렸던 곳인데 바울은 그때 에베소 사람들에게 내가 다시 꼭 올게요 라고 약속하고서 세 번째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 이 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에베소는 어떠한 곳이냐? 바로 그 아시아 지역의 아주 중요한 중심지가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이 년 동안 복음을 가르쳤는데 처음엔 유대인 회당에서 가르쳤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별로 시큰둥하였고 그래서 바울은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을 가르치게 됩니다. 이때 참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믿고 따르게 되어서 이 당시 에베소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울이 쓰던 손수건, 뭐 바울의 앞치마 이런 것들을 병든 사람한테 바울이 직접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손수건하고 앞치마 이런 거 들고 가서 그에게 놓기만 해도, 그 사람의 몸에 두기만 해도 병이 낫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에 있던 사람들 중에 마술사들이 있었는데 이 마술사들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름을 빌어서 나도 한몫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술사는 사람들을 속이면서 돈을 챙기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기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병 고치는 모습을 보고서 마술사들은 바울이 하는 것을 유심히 살펴보더니 아, 우리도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겠다 생각해서 따라하기 시작한 거죠. 그 중에 한 부류인 스게와와 일곱 아들은 어, 자기들도 바울처럼 귀신을 내쫓고 싶어서 주문을 생각해냈습니다. 그 주문이 뭐냐? 이거죠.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의 대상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요가 아니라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뭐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서 저게 주문이구나. 그렇잖아요. 그 마술사들이 하는 주문이 있잖아요. 그 주문이구나 생각하고 따라하는 거예요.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스게와 일곱 아들이. 그러니 귀신이 어떻게 반응했을 것 같아요? 떠났을까요? 와 하면서 무서워하면서 떠났을까요? 아니요. 귀신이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예수를 전하는 바울도 아는데 넌 누구냐? 너흰 누구니? 그리고 오히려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스게와와 그 일곱 명의 아들들을 그냥 후드려 팼어요. <laughs> 예. 에베소에서 이러한 기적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이 이 년 동안 지내면서 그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가르쳤던 결과였죠. 그렇게 에베소에 대한 좀 애틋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바울이 이제, 어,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서 모은 구제 헌금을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예, 삼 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코스가 바로 예루살렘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알고 있었어요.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은 다시는 못 볼 거라는 걸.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이 바울이 그렇게 사랑하면서 이 년 동안 사역했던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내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하였는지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했는지. <clears throat> 십팔 절이요. <clears throat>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이시나요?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지. 바울은 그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에 대해서 증거하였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자랑하는 유일한 것이었어요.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게 바울에게서 최고의 사명이었어요. 그러나 이십이 절에 바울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예루살렘으로 가면은 결박과 환난이 있을 거래요. <gasps> 여러분, 앞으로 가게 될 장소에서 기쁜 일이 가득하다라고 하면 꼭 가고 싶은데, 거기 가면은 대박 터질 거예요 하면 가고 싶은데, 거기 가면 고생할 거야. 어? 거기 가면은 맞을 거야. 죽을 수도 있어 라고 하면 여러분 가고 싶나요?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그의 고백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십사 절이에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자신의 생명이 아깝지 않았어요. 왜? 복음을 증언할 수 있다면, 그 일을 마무리할 수만 있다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아깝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열심으로 복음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그게 땅끝이라면 그 땅끝에 가서 복음을 증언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바울은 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초가 찾아와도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그 일을 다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생명 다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죠. 바울 같은 사람이 한 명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찾아오셨어요. 그분들은 자신들의 갓난아기들이 풍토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갓난아기뿐만인가요? 자기들이 낳은 그 어린아이들이 이 조선 땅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합정역 아시죠? 오 번 출구 말고 합정역에 보면 양화진이라고 있어요. 거기에는 외국인 선교사 묘지라고 있는데 거기에 가보면 무엇이 있느냐? 비석이 놓여져 있는데 거기에 이름이 없어요. 이름 없이 그냥 이렇게 조그만 무덤들이 모여 있어요. 그게 뭐냐? 갓 태어난 아이들, 이름조차 짓지 못하고 죽어버린 그 선교사들의 아이들의 무덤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소식은 뭔지 아십니까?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자신의 자녀가 죽었는데, 아, 나 못하겠어. 내 자녀까지 죽었는데 내가 무슨 복음을 전해. 난 다시 돌아갈 거야 라고 한 게 아니라 자신들도 생명 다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 가면은 참 많은 무덤들이 있는데 그들은 다 한결같이 이 땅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기 바울처럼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열심으로 전했던 사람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게 바로 양화진이에요.
복음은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땅 끝까지 찾아왔던 그 사람들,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그 사람들을 통해서 전파되어진 것입니다. 그 복음, 그 생명 다한 그 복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거예요. 우리가 그 복음을 외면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복음을 열심히 증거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때로는 바울의 손수건 그것만 놓아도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바울의 전하는 그 예수님의 이름만으로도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필요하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복음이 증거될 수 있다면, 복음의 능력이 확인될 수 있다면 기적도 베풀어 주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방학이 안 끝났다면 여러분 한번 양화진에 한번 가보는 거 어때요? 거기 가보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판 한 번도 본 적 없는 조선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또 때로는 자신의 자녀들을 묻으셔야 했던 그 선교사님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울의 이야기가 너무 낯설다고요? 그럼 양화진에 한번 가보세요. 거기에 놀라운 복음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를 우리가 계속 전해야 되는 사람임을 잊지 않는 우리 서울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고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라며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서라도 고난과 핍박이 있는 그 자리를 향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나갔던 바울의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바울처럼, 그리고 이 땅의 수많은 선교사님들처럼 우리 서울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친구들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을 귀하게 여기며 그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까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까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